매년 집중호우로 인명과 재산 피해가 많은데 우리가 몰랐던 비 오는 날 조심해야 할 것 빠르게 알아보자. 첫 번째는 맨홀 뚜껑은 절대 밟지 않는 거야. 2022년 강남역에서 맨홀에 빠진 남매가 사망한 사건이 있었어. 빗물에 떠올려 열려있거나 덜 닫혀있는 경우가 많아서 소용돌이처럼 빨려 들어갈 수 있어. 두 번째, 전기차 충전기나 야외 콘센트 근처 피하기야. 빗물에 전류가 새는 경우가 실제로 발생한 적도 있었고 콘센트가 젖으면 감전 확률이 매우 높아 위험해. 세 번째는 우산을 써도 번개에 맞을 수 있다는 거야. 금속으로 된 손잡이는 요즘엔 거의 없지만 자칫 낙뢰의 위험이 있어. 실제 낙뢰 피해의 약 30%가 금속 우산 때문에 발생했어. 탁 트인 공간을 주의하고 번개까지 치는 날엔 실내로 들어가자. 네 번째는 차량 침수야. 2023년 청주에서 터널에 고립되어 14명의 안타까운 생명이 희생됐어. 지하 터널 수위가 높아졌을 때 차량 안에 있으면 매우 위험해. 가급적 수위가 높아질 땐 빠르게 차량에서 나와 높은 지대로 피신하는 게 좋아. 마지막은 지하시설 피하기야. 요즘 건물은 기본적으로 양수기가 설비되어 있지만 집중호우로 단시간에 많은 물이 유입되는 경우나 호우로 정전 발생 시 양수기가 잘 작동하지 않을 수 있어. 특히 아파트 지하주차장이 대표적인 침수지야. 비가 많이 오는 날엔 지하시설을 피하도록 하자.